마지막 점심. 배고프지 않아?
어.
저녁을 좀 늦게 먹으면 되지. 처음으로 우회전. 시골 할매 막걸리가 위안부 징집하려고 그걸 피해서 여기 산골 마을로 시집을 오셨대.
어. 음.
근데 시집 온 해부터 이제 막걸리를 담그기 시작했는데, 어, 유자잎을 넣어서 숙성시켜가지고 만드셨는데 그게 입소문을 탄 거야.
막걸리를 만드셔? 음. 어.
여기가 뭐지? 뭐 산, 그 드라이브 길? 아까 뭐라 써져 있었는데? 뭔, 아, 아름다운 길, 아름다운 길, 그치?
저는 일단 애덤 램버트. 네, 아름다운 분? 네, 애덤 램버트.
<laughs>
아름다운 분. 김효진 씨도 있었고요.
그 밴드 여기 있었네.
어, 우리가 봤던 배네. 약간 썸네일 각임.
어디 가는 거지? 아마 아래쪽일 것 같은데?
밥 무덤. 뭐 그렇게 맛있게 먹어?
생선이네. 가자미를 통째로 뜯어먹었어.
헉, 가자미 맛있지. 어디서 이게.
야, 이거 좋겠다, 너.
얘는 조용히 있는데 어디서 고양이 소리가 나는 거지? 얘인가? 너야? 너구나? <clears throat> 난 사실 그런 거 먹고 싶은데 그 소면.
옆 테이블과 물물 교환했습니다.
짜자잔. <laughs> 개무겁다. 어, 개무서워. 어, 엄청 긁히는데? 와.
내가 가본 길 중에 제일 빡세.
와, 씨, 경사 봐.
오.
짐 정리하러 왔다. 뭐부터 짐을 싸야 할까? 근데 오늘 파혼 선언했다고?
결혼 안 해! 이랬잖아.
<laughs> 다시 앉아봐. 결혼하자? 아니야. 반만.
어예!
치킨이다! 이태라니, 치킨. 치킨이다. 꽤 매워.
먹으면 죽을 수도 있어.
죽으면 안 되지.
제가 내리는. 그래서 가서 이제 친구랑 막 맛있게 이것저것 먹는데 먹다 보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근데 그거를 친구랑 헤어질 때까지 이제 도서관에 열람실 가서 좀 공부하다가.
갑자기 새벽에 출발.
열심히 짐 옮기는 중. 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, 남해. 아이고, 우리에게 엄청난 비염 어쩌고를 준. 달도 안녕, 달도 안녕. 운동장 안녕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
다리를 건너고 있어. 여기로 가면 노남해. 안녕. 바이바이. 드시죠. 아, 배송.
손 망해.
어이구.
Short bus, but I, I was employed by John.
서울 삼인가. 안전운전. 아, 뒤늦은 십이월 맞이 이천십 마지막 달력. 오.
오.